본격적인 겨울로 접어들면서 천연기념물인 고니와 청둥오리 등 겨울 철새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. 이들이 겨울을 나는 모습을 한승원 기자가 담아왔습니다.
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 위로 하얀 파도가 부서지듯 새가 날아오릅니다. 군무를 하듯 펄럭이는 날갯짓이 연신 감탄을 자아냅니다. 시베리아에서 충주 남한강변으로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온 귀한 손님, 천연기념물 이백일 호 고니입니다. 오랜만에 펼쳐지는 귀한 풍경에 고니를 찾은 사진작가들의 손길이 바빠집니다.
추운 날씨에도 그 고니만 보면 어 내가 그 배고픈 표범처럼 카메라를 들고 이리저리 발이 빠지고 막 그래도 고니 찍는 그 마음이 굉장히 행복합니다.
괴산 산막이 옛길에도 올겨울 볼거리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. 천연기념물 삼백이십칠 호인 원앙과 청둥오리 수백 마리가 이달 초부터 본격적으로 날아든 겁니다. 수면 위에서 자태를 뽐내며 따뜻한 햇볕을 즐기고 먹이를 찾는 모습을 보노라면 그림이 따로 없습니다.
뭐 집에 있으면 천둥머리가 뭐 <laughs> 보지도 못했는데 이런 데 와서 천둥오리도 보고 좋네요.
최근 기온이 평년보다 높은 날이 이어지면서 수초가 풍성해지고 먹잇감이 많아져 덩달아 이곳을 찾는 새도 는 것으로 보입니다.
그 예년에 보면은 한 뭐 한 이삼십 마리 정도 이렇게 왔었는데 금년에는 무리로다가 한 이백에서 한 오백 마리 정도.
눈길을 사로잡은 겨울 철새들의 모습은 내년 이월까지 지역 곳곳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한승원입니다.